여러분 안녕하세요. 大家晚上好。我们现在开始上课。接下来我们一起来练习一下听力。首先第一个呢是小听力，每次就听一遍。
십육과 배가 아파서 병원에 가요. 말하기 일. 다음 대화를 듣고 빈칸에 알맞은 말을 쓰세요. 그리고 말해보세요.
일. 왜 점심을 안 먹었어요?
배가 너무 아파서 점심을 못 먹었어요.
왜 점심을 안 먹었어요?
배가 너무 아파서 점심을 못 먹었어요.
맞아요. 배가 너무 아파서 因为肚子太疼了，所以점심을 못 먹었어요. 所以呢就没能吃，所以不能吃。为什么没有吃午饭呀？因为肚子太疼了，所以不能吃。다음은
이. 한국어 읽기가 힘들어요. 어떻게 해요?
한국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아요.
자, 뭐라고 했어요?
한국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아해, 좋아요.
좋아요. 자, 한국어 읽기가 힘들어요. 这个韩语阅读呢太难了。 어떻게 해요? 怎么做比较好呢？ 한국어 책을 많이 읽는 것이 좋아요. 那읽는 거什么什么는 거 刚才学的语法，所以呢跟语法有关的啊，읽는 것이 좋아요. 多读这个韩国书比较好。三번
삼. 노래방에서 친구들과 노래를 불렀어요. 그래서 목이 많이 아파요.
그럼 말을 많이 안 하는 것이 좋아요.
뭐라고 했어요?
그럼 말을 많이 안 하는 것이 좋아요.
맞아요. 말을 많이 안 하는 것이 좋아요. 有을还有이。嗯，那样的话呢，你就不要说太多的话啊，比较好。不要说太多的话。자, 다음은 看一下第二个，第二个呢是长听力，长听力我们一次听两遍。
듣기 이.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디 아프세요?
코가 안 좋고 목도 아파요.
머리도 아프세요?
네, 머리도 아파요.
언제부터 아팠어요?
어제부터 아팠어요.
감기에 걸렸네요. 약을 드시고 잠을 푹 자는 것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한 번 더 듣겠습니다. 再来听一遍。
듣기 이. 다음을 듣고 물음에 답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디 아프세요?
코가 안 좋고 목도 아파요.
머리도 아프세요?
네, 머리도 아파요.
언제부터 아팠어요?
어제부터 아팠어요.
감기에 걸렸네요. 약을 드시고 잠을 푹 자는 것이 좋아요.
네, 알겠습니다.
자, 일 번. 라민 씨는 어디에 갔어요? 他去哪儿了?
병원에 갔어요.
맞아요. 병원에 갔어요. 병원에 갔어요. 去医院了. 잘했어요. 다음은 이 번. 들은 내용과 같으면 O, 다르면 X 하세요. 跟听到的内容一样的话呢，画圆；不一样的话呢，画错。 자, 읽어, 읽어주세요. 같아요, 달라요? 알려주세요. 일 번.
라민 씨는 코가 문제가 없어요.
음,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他有提到这个鼻子的问题，所以呢，틀려요. 자, 이 번. 다음은, 다음은
라민 씨는 오늘 아침부터 아팠어요. 틀려요.
틀려요. 언제부터 아팠어요?
어제.
맞아요. 어제부터 아팠어요. 昨天开始不舒服的. 마지막 삼 번.
의사 선생님은 푹 자는 것이 좋아요 라고 말했어요.
자, 같아요? 달라요?
다 답요. 네.
같아요. 맞아요. 같아요. 의사 선생님은 푹 자는 것이 좋아요 라고 말했어요. 那个女女的医生说了，让她好好休息比较好。所以呢，같아요. 맞아요. 잘했어요.
다음 글을 읽고 질문에 답해 보세요. 这里有一个有一段文章，然后把它读出来，回答问题。首先读出来。
안젤라 씨, 안젤라 씨는 요즘 날씨가 추워서 감기에 걸렸어요.
걸리다.
목이 많이 아파서 평생 차, 차를, 차를 마셨어요.
그렇지만 계속 아파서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의사 선생님께서는 약을 먹고 집에서 푹 쉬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아요. 라고 말했어요.
그래서 오늘 안젤라 씨는 친구를 음, 만나지 음, 아, 않고 어, 집에서 쉬었어요.
걷어요? 最后一个。
쉴 거예요.
对了，쉴 거예요. 쉴 거예요. 잘했어요. 어, 那这个안젤라 씨는 요즘 날씨가 추워서 감기에 걸렸어요. 안젤라 最近因为天气变冷了，所以呢感冒了。목이 많이 아파서 생강차를 마셨어요. 嗓子呢非常疼，所以呢喝了姜茶。그렇지만 계속 아파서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虽然是那样做了，但是呢还是一直疼，所以 아서서 所以去了这个呃耳鼻喉科。 의사 선생님께서는 약을 먹고 집에서 푹 쉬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아요. 라고 말했어요. 这个라고 말했어요. 我们还没学过。라고是一个转达，转达别人就是说是原句给他转达出来的一种转述的方法。但是呢，这个呢我们还没学过，以后会学。整个一句话，医生说的话是什么？약을 먹고 집에서 푹 쉬는 것이 좋아요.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좋아요. 大概是这样，原话是这么说的，所以转述了过来。嗯，吃完药以后在家呢，好好休息，充分的休息比较好。还有呢，多喝水会比较好。他这样说了。그래서因此，그래서 오늘 안젤라 씨는 친구를 만나지 않고 집에서 쉴 거예요. 嗯，因此呢，今天安吉拉呢，她不跟朋友见面，会打算就是在家好好休息。
那先看左边，안젤라 씨는 어디가 아파서 병원에 갔어요?
목이 많이 아파서 병원 갔어요.
목이 많이 아파서 병원 갔어요. 那병원에 갔어요的话呢会更好啊。 다음은 안젤라 씨는 오늘 뭐 할 거예요?
친구를 만나지만 않고 집에서 쉴 거예요.
맞아요. 친구를 만나지 않고 집에서 쉴 거예요. 跟朋友呢不跟朋友见面，打算在家好好休息。 잘했어요. 다음은 맞으면 O, 틀리면 X 하세요. 嗯，对的话呢画圆，错的话打叉。那第一个맞아요, 틀려요? 알려주세요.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자, 맞아요, 틀려요?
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这里说了, 어, 계속 아파서 이비인후과에 갔어요. 所以呢, 맞아요. 잘했어요. 자, 다음은
물을 조금만 마시는 것이 좋아요. 틀려요.
틀려요. 틀려요. 医生说了, 많이 마시는 것이 좋아요. 这里的呃问题呢是什么？少喝比较好，조금만 마시는 것이 좋아요. 所以呢是相反的。 틀려요. 잘했어요. 자, 다음은
안젤라 씨는 오늘 친구를 만날 거예요. 틀려요.
틀려요. 어, 最后一句说了, 친구를 만나지 않아요. 만나지 않고 집에서 쉴 거예요. 那最后呢，我们还有一个呃作文作文练习的作业，看一下오늘 숙제. 어, 다음은 휴가에 대한 글입니다. 밑줄 친 부분을 맞게 고쳐 쓰세요. 就是画横线的地方呢是不对的，是错的，所以需要把它怎么样给它换成对的，改错。嗯嗯，这个呢就是我们今天的作业改错题，一起来看一下到底哪里是错的，到底为什么错了？有的是写错字的，有的是语法错的，然后呢还有一些其他的。那这个呢就是我们今天的作业。다음은 휴가에 대한 글입니다. 밑줄 친 부분을 맞게 고쳐 쓰세요. 改错，这个就是我们今天的作业。 어, 오늘 수업을 여기까지 마치고 우리 다음 시간에 만나요. 今天呢我们就先到这儿，明天同一时间我们再见。